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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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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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팅, 탱, 탱, 후라이팬입니다. 후라이팬입니다. 아토만 후라이팬. 여러분들 지금부터 까미소 쇼호스트 이혁과 함께 아토만 후라이팬, 그죠? 아토만 <laughs> 발음 꼬여요. 왜냐면 너무나 지금 긴장됩니다. 설레요. 왜요? 너무나 좋아서. 아토만 후라이팬 3종 세트, 그리고 저희가 인덕션까지 오늘 <laughs> 함께 가는 어마어마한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 야! 와, 진짜 아토만 후라이팬을, 이 지금 가격만 봐도 <laughs> 미치겠네. 이게 아토만 후라이팬 지금 저희가 3종 준비했는데 뚜껑까지 4종이죠. 4종을 준비했는데 이거를 지금 9만, 이거 진짜 10몇만 원대거든요? 아니 이거를 99,500원에 이거에다가, 아니 저희 지금 전기레인지 BSW의 전기레인지까지 들어있는데 요거 하나만 가격이 거의 98,000원, 9,000원 꼴인데 다 해서 지금 얼마나 손해보는 겁니까? 무궁화, 네, 정말 화가 날 정도로 <laughs> 화를 내는 건 아니지만 정말 언성이 높아질 정도로 너무나 싼 가격에 지금 라이브 특가, 여러분들 라이브 중입니다. 라이브 특가 찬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토만 후라이팬 3종 그리고 BSW의 전기레인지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 싼 겁니다. 진짜 너무 심하게 싸요. 구성도 미치겠다. 자, 일단 구성을 좀 설명해드리면 24cm짜리 후라이팬 가고요. 28cm짜리 후라이팬, 여러분들 두 가지 종류 후라이팬 갑니다. 더군다나 멀티팬까지 28cm 동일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뚜껑은 호환 가능합니다. 28cm짜리 뚜껑 드릴 테니까요. 후라이팬이랑 멀티팬 여러분들 뚜껑 호환 가능하니까 그거 한번 살펴보시고요. 더군다나 진짜 기가 막힌 건 이거예요. BSW. 이겁니다. BSW의 전기레인지 여러분들 오늘 같이 갑니다. 독일 주방 명품 다 모였어요. BSW도 진짜 전기레인지에서는 가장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브랜드가 이 BSW의 전기레인지. 그리고 후라이팬은 아토만. 독일 명품 중에 명품 아토만입니다. 이거를 오늘 명품 특전인가요? 진짜 오늘 뭐 명품 기획전인가요? 어떻게 이 가격에 지금 짝퉁 아니에요. 진퉁입니다. 아토만 진퉁, BSW 진퉁, 다 진짜입니다. 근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 99,500원에 간다는 겁니다. 굉장히 놀라운 거거든요. 이건 진짜 쇼핑 방송 중에 이런 방송이 있었을까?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엄청난 구성과 가격입니다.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일단 아토만 하면 독일 명품 주방 브랜드로 다 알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독일 명품 주방 브랜드고요. 왜 아토만이 유명하냐? 일단 자일란 코팅 방식. 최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주방용품들이 그리고 명품이라는 브랜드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코팅 방식이 바로 이 자일란 코팅 방식입니다. non-stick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 코팅에는 그래서 음식에 눌러붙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후라이팬 뭐니 뭐니 해도 코팅이 가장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바닥이 3중이에요. 3중. 그냥 1중이 아니라 하나가 아니라 세 겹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고요. 열 전도율이 좋으니까 음식도 너무나 너무 맛있어요. 같은 후라이팬에서 똑같은 음식을 하는데 더 열 전도율이 빨라서 훨씬 더 조리도 쉽고 간편하고 또 하나 맛있다. 같은 후라이팬에서 같은 음식이지만 다른 후라이팬을 사용하면 아토만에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맛있는 음식 즐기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3중 코팅되어, 3중으로 저희가 바닥이 3중으로 되어 있고 자일란 코팅 방식이고 더군다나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립감은 특히나 후라이팬은 그립감이 좋아야 돼요. 왜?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시려면 멀티팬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서 다양한 온갖 야채들 지지고 볶고 하실 때 그립감이 좋지 않으면 여러분 손목에 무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와, 바닥 두꺼운 거 보세요. 지금 그냥 저희가 뭐 지금 줌한 것도 아닌데 바닥 두꺼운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 더군다나 이게 베이크라이트 소재로서 열 전도율이 손잡이에는 없습니다.